사물을 볼 때 겉모습을 위주로 보는 사람이 있고 사물의 내부를 위주로 보는 사람이 있다. 사물의 겉모습만 보지 말고 깊이 생각하고 넓게 바라보라. 안 보이던 길이 보일 것이다. 오늘은 13일차 겉보기만 보지 말고 깊이 생각하고 넓게 보라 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항아리를 보지 말고 속에 있는 것을 보라. 탈무드에 나오는 말이다. 이는 사물의 겉모습을 건성건성 보지 말고 깊이 보고 넓게 바라보라는 말이다. 매사를 깊이 있고 넓게 바라보면 안 보이던 것을 바라보게 됨으로써 삶을 좀 더 여유롭고 폭넓게 살 수 있으며 지금보다 나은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. 왜 그럴까? 성찰에서 오는 삶의 깊이를 체득함으로써 지금보다 더 가치 있고 보람되게 살고자 하기 때문이다. 하지만 매사를 생각 없이 건성건성 살면 자신이 지닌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남에게 늘 뒤처지게 되고 마이너스적인 삶을 살게 된다. 깊이 생각하는 자세, 넓게 바라보는 삶은 자신의 인생을 새롭고 풍요롭게 발전시키는 첩경이 되어 줄 것이다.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사물을 바라볼 때 건성건성 보게 되면 건성건성 살아가게 된다. 하지만 깊이 생각하고 넓게 바라보면 의미 있게 살아가게 된다.
내일은 아름다운 것을 보는 만큼 행복해진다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.